어, 다중 프로펠러인데요. 하나의 어떤 회전축에 그것이 이제 배에서 돌리든 아니면 뭐 드론이라든 항공기에서 돌리든 가정 그다음 뭐 이렇게 뭐 군사용으로 사용할 때 훨씬 더 좋겠죠. 파워풀하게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의 회전축으로 어 여러 개의 또 프로펠러를 구조를 가진다면 굉장히 그 파워가 세질 텐데요. 뭐 드론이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회전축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하나는 고정 프로펠러, 거기에 회전축과 어, 같이 고정되어서 움직이는 고정 프로펠러와 유동 프로펠러, 이 두 가지가 같이 결합된 구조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안에서 움직이는 것과 밖에서 움직이는 것과 같이 따로 있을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변형 프로펠러가 존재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하나의 회전축이 움직일 때 여러 개의 프로펠러가 움직인다면 어, 물건을 들어 올릴 때도 드론이다 그러면 많은 짐을 들어 올리거나 어, 바다 이제 잠수정이다 그러면 잠수정에 물을 갖다가 내뿜는 구조다 그러면 어, 훨씬 많은 물을 내뿜을 수 있어서 파워가 세집니다. 이와 같이 이제 하시면은 네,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뭐, 뭐, 보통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중 프로펠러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물갈퀴처럼 해가지고 물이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디자인과 모양은 수백 가지라서 이런 식으로 이것이 고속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어, 물을 바깥으로 밀어내는 이런 구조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형된 꺾기, 이렇게 꺾, 꺾는 식으로 해서 프로펠러가 변형되는 형태로 똑바로 되지 않고 <clears throat> 모양과 디자인 다양한 이런 원리를 따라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어, 보면은 프로펠러를 돌려서 움직이는 방식과 물을 안에서 쏴가지고 움직이는 방식이 있어요. 잠수정 같은 경우는. 그럴 때 물을 빨아들여서 고속으로 내뿜는 이런 기술, 기술 구조를 가지거나 이것을 바깥에 노출시켜서 하나의 프로펠러가 여러 개의 프로펠러가 하나의 회전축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파워만 뒷받침이 되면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 파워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재기술이 필요한데요. 모터에 들어가기 직전의 선을 서로 굵기가 다른 데보다 전선이 굵어, 이게 굵, 굵는 굵는 굵은 거라니까 뭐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구리가 굵은 거 쓰면은 거기가 전기가 축적이 된다는 capacitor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제 이론을 따라서 반도체 같은 데는 이제 에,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뭐 이렇게 왜냐면 그게 <clears throat> 어, 트랜지스터가 이제 이렇게 반도체 안에 이렇게 그 대중소 그 크기별로 들어가고요. 왜냐면 그 최대한 면적의 제한이 있으니까 최대한 집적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capacitor도 대중소에 들어가는 기술로 사용됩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쓰리디 반도체 같은 데서 capacitor 역할을 하는 것이 구리선에다가 전기를 축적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어, 기존의 어떤 supercapacitor는 전기를 오랫동안 축적을 할 수 없는데, 여기다가 supercapacitor 플러스 이차 전지, 이차 전지 싼 거, 싼 거를 탑재를 해가지고 뭐, 뭐 몇백 개를 탑재를, 몇천 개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거기다가 약간 비싼 리튬이온 전지를 이렇게 추가로 이렇게 몇 개를 좀 이제 소수를 장착하든지, 그래서 이런 버전도 있어서 거기다가 장착을 해서 어, 전기를, 리튬이온 전지는 아무래도 이렇게 전기 용량이 좀 많이 축적이 되죠. 그런 식으로 변형된 것도 있을 수 있다. 이걸 해가지고 어, 새로운 형태의 supercapacitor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거기다 더해서 제방식의 어떤 구리 어떤 막대다 그러면 구리 막대를 대중소라고 합시다. 구리 막대를 대중소를 했다. 거기다 구리선을 감는다고 합시다. 구리선을 잔뜩 감아줘요. 그럼 거기에 전기가 축적이 된다는 제 이론인데요. 구리선도 대중소, 굵기를 틀리게 해서 감아주면 주파수 방식으로 전기가 축전이 되어서 다른 방식에 비해서 훨씬 많은 전기를 축전할 수 있는데요. 그것을 작은 배터리 형식으로 절연 구조를 만들어서 작은 절연 구조가 틀림없어야 되죠. 이거 수백 개나 수천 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금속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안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구리선을 감는 방식이 아니라 알갱이를 알갱이를 갖다가 어, 축적을 그 안에다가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금속이다 그러면 그 안에 구리 알갱이들을 잔뜩 넣어주는 거예요. 구리 알갱이들을 넣어줄 때 발열 문제로 인해서 거기다 물이, 물이나 다른 액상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부식이 되지 않아야 되므로 물을 넣어주는 게 낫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리 같은 거, 뭐 알루미늄도 되긴 되는데 구리, 일반적으로는 구리니까, 그래서 거기다가 액체 배터리를 만들어서 크기별로 다양하게 만들어 거기다 전기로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기존의 supercapacitor하고 결합해서 이게 그 배터리로 만들 수 있다. 엄청난 대용량의 어떤 전기도 이렇게 수없이 이렇게 그 숫자만 많이 하면 다 전기를 저장할 수 있다. 이것은 제가 전 세계 처음으로 발표한 기술로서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차 전지를 가지고 뭐 가령 이게 가령 이런 거 싸잖아요. 이런 거 싼, 싼데 이걸 갖다가 수천 개 정도, 수백 개, 또 수만 개도 괜찮아요. 온오프 구조를 각각의 이런 하나에는 온오프 구조를 가지고요. 그래서 백 개를 쓸지 이백 개를 쓸지 열 개를 쓸지 다섯 개를 쓸지 이게 전기양을 통제를 한다는 거죠. 이런 숫자를 통해서 온오프 구조로 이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배터리를 만든다는 거죠. 또는 이거, 이거 원리를 따라서 이차 전지도 싼 거 있잖아요. 이차 전지 싼 걸로 가정용 어떤 배터리를 만드는데요. 이차 전지 수백 개나 수천 개, 수만 개도 괜찮아요. 삼성에서 원통형 배터리를 그렇게 하시던데, 이게 동일한 원리로 각각에게 이게 전선을 연결해 가지고 어, 이렇게 그 온오프 구조를 가지시고 이렇게 전기양을 몇 개를 쓸지 통제하는 이런 방식을 쓰시면 제 기술이라는 걸 말씀. 삼성이 꼭 제 기술 나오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뭐, 뭐 이렇게 이게, 어, 서로 파형이 틀 제가 이렇게 어떤 통신구조, 군의 그 드론을 조종할 때, 군에서 드론을 조종할 때도 그렇고, 저 방식 워키토키 방식의 어떤 어, 스마트폰 이런 거 쓸 때 전파를 어떤 전파를 쓰느냐, 서로 파형이 틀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서 쏜다는 거죠. 예, 기존의 이동통신에서는 같은 전파를 묶어서 쏜 경우는 있었어도 어, 여러 개의 파형이 틀린 전파를 묶어 쓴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 쏘면 이렇게 환자 부목되듯이 서로 의지하는 현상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멀리 간다는 거죠. 이것이 에이사 레이더에서도 쓸 수 있는 기술인데, 이렇게 전, 어, 적군 전투기를 탐지하거나 탐, 보다 거리가 멀리 가요. 탐지하고 전파가 뚜렷하고 이것을 전기를 좀 강하게 전력을 보강을 해주면은 이렇게 약간 전자전기로 상대방 어떤 전기 어떤 전파 구조도 이렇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어, 엉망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전자전기로 사용하거나 전투기 같은 것에 이렇게 닿으면은 융합열이 발생합니다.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묶어서 쏘면은 그래서 그 전파가 하나 되가 하나가 되고자 하는 융합 현상이 일어난다는 이것이 이제 제 이론인데, 어, 모든 만물은 서로 평균하고자 한다는 원리를 따라서 이 제 이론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것이 하나로 합쳐서 강한 열을 동반하고 기판을 지워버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사실 탄소 섬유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지상에다 쏘면은 뭐 이렇게 공장 같은 거, 군수공장이라든지 아니면 전차 이런 데 이렇게 전파로 공격할 때 안에 기판을 태워버리고 사람을 태워버린다는 거죠. 강한 융합열을 이런 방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당시에는 통신구조로도 에이사에 대해서도 사용하거나 통신구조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서로 파형이 튼 여러 개의 전파 묶음을 하면 워키토키다, 드론 조종 전파다 그러면 보다 멀리 간다는 거죠. 전파 상대방의 전파 방해도 상대적으로 강하고요. 보다 머리가 멀리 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전파 방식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에서 이게 이때 드론을 내가 군에서 조종을 백 대를 한다 그러면 상대방의 적군이 전파 교란을 하거나 이게 내 거 이렇게 전파를 가지고 드론에 조종해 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다가 전파에다가 암호 구조, 어, 전파에다가 서로가 암호를 맞아야지, 암호 구조를 가진 비밀번호를 해서 우리만이 그걸 조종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장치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애초부터 수신을 못하는 거죠. 암호가 안 맞으면. 그래서 시간대별로 바꿀 수도 있다. 그래서 어, 통신하는 전파조차도 어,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인데 숫자를 뭐 무한 창출할 수 있습니다. 어떤 걸 섞었었는지 알 수 없. 두 개를 섞어서 세 개를 썼, 다섯 개를 섞었었는지 어떤 전파의 파형을 섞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비밀 전파가 가능, 비밀 어떤 어떤 통신, 비밀 통신도 가능하고 이게 그, 그렇죠. 어떤 전파를 썼는지 알 수가 없죠. 이와 같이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고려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전파에다 비밀번호나 이렇게 어떤 암호를 넣는다. 이것도 시간마다 틀리게, 예, 틀린 전파로 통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드론 조정할 때. 그래서 제가 이런 서로 파형이 여러 개의 전파 묶음으로 어, 서로 워키토키 방식의 통신 구조를 가진다. 뭐 이렇게 이런 그 이렇게, 이렇게 뭐 씨씨티비도 이렇게 휴대용 씨씨티비가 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저장 장치에 달아놓고 배터리 달자라고 했고요. 이걸 스마트폰이나 기타 다른 영상기기로 이것을 찍어서 화면을 무선으로 전송할 때도 이때도 역시 어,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의 전파 묶음을 사용한다라는 거죠. 이 기술은 제 기술로서 쓰시면 제 기술을 도둑질하는 것이 되신 것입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저기 삼성에서도 이렇게 어떤 전파에다가 비밀번호에서 현관문 개폐를 쓰시더라고요. 삼성페이에서 제 기술입니다. 처음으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게 하나의 회전축에 어떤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달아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회전축을 돌릴 때 어떤 기술이 사용되냐면 이게 자동차 회전축이다 또는 이런 게 있잖아요. 뭐 헬기, 뭐, 뭐 드론 회전축이다, 뭐 배, 잠수 회전축이다. 그러면 여기 일정 부분을 약간 두터운 부분을 대남 매듭 구조, 마디 구조 아시죠? 만들어주면 그러면 힘이 축적되어서 파워가 같은 연료 대비해서 굉장히 파워가 세지는데요. 이것은 기존의 모든 케이투 전차 이런 변속기나 기타의 모든 변속기 구조에 대해 기술을 쓸 수 있고요. Connecting rod와 그다음에 크랭크축 이런 데도 쓸 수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뭐 낚싯줄 같은 데도 서로 약간 두터운 부분을 만들어 준다든지 이렇게 bending, 이렇게 bending을 갖다가 뭐 그냥 일반 테이프로도 bending만 해줘도 낚싯줄이 튼튼하게 견인하고요. 이런 bending, bending을 어떤 그 중공에 중공업 그 조선소 같은데 이게 중공 그 밧줄이 있잖아요. 쇠 밧줄. 그럼 거기다가도 bending 형식으로 그것이 이제 금속 bending이면 좋죠. 이렇게 딱 집어준다는 거죠. 강하게. 그럼 그것도 강하게 견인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정 부분은 약간 두텁게 만들어 주셔도 되나, 이런 것처럼 약간 밧줄, 그런 금속 밧줄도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런 기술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찝어주는 낚싯줄 같은데 이렇게 bending을 그냥 일반 테이프로 bending만 하셔도 강해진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금속 bending, 금속 bending을 와이어 로프 같은데 중공업에서는 그런 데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굉장히 강해진다. 이런 것을 이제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산업의 다리, 로봇, 로봇의 다리 부분에도 일정 부분, 특히 대남 매듭 구조, 마디 구조, 두터운 부분을 인위적으로 넣어주거나 bending, bending을 해주면 굉장히 이런 회전축에도 대남 매듭 구조, 마디 구조를 따라 bending 구조를 가지면 어떨까요? 거기에도 파워가 증진이 됩니다. 똑같이 이 bending에는 이제 여러 가지 기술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의 변형된 기술로서 Bending 톱니바퀴. Bending이 여기다 강하게 회전축이라고 합시다. 자동차 회전축이다. 프로펠러 헬기 비행체 회전축이다. 잠수정 회전축이다. 그러면 회전축 돌아가는 가정용 산업용도 있잖아요. 여기다가 어, 딱 붙어가지고 어, 톱니바퀴를 넣어줄 수는 없어요. 네, 붙어서 bending 톱니바퀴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원통형으로 감싸는 같은 통 안에가 이제 예, 톱니바퀴니까 여기도 톱니바퀴가 되겠죠. 감싸는 이런 것을 원통형 톱니바퀴 구조를 만들. 그러면 굉장히 강하게 회전이 됩니다. 그냥 bending만 하셔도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회전축에다 bending 정도만 해줘도 금속 bending이다 그러면 거기서도 파워가 빨리 이렇게 전달이 굉장히 잘 된다는 거죠. 이 기술은 제 기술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동차 변속기다 그러면 이렇게 bending형 톱니바퀴를 만들어서 그것을 어, 이중 bending, 그러니까 톱니바퀴 bending 여기 딱 붙어가지고 회전축과 여기 톱니바퀴가 있고요. 어, 그러면 거기다 감싸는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톱니바퀴가 이중 구조가 되겠죠. 그때 밑에 이제 변속기다 그러면 변속기 거기 맞물리는 것들도 동일하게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워가 굉장히 세집니다. 이런 변형된 형태의 톱니바퀴 예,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이 이중 톱니바퀴가 되겠죠. Bending 톱니바퀴가 핵심이고 그걸 감싸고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톱니바퀴가 안과 밖으로 톱니바퀴가 있어야 되겠죠. 밑에 이제 변속기가 있다 그러면 변속기 같이 맞물려 돌아가야 되니까 안과 밖으로 톱니바퀴가 있는 이 기술 구조를 가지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하나의 회전축으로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돌릴 수 있으면 파워가 세다. 그렇게 해서는 형태가 다양한 형태가 있을 수 있다. 그 원리는 뭐 모양과 디자인은 수천 가지니까 하나의 회전축 여러 개의 프로펠러가 들어가면 제 기술이다. 어, 티비 홈쇼핑에서 참 어이없게도 제 기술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예, 제가 이렇게 선풍기에다가도 하나의 회전축으로 이렇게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달아서 파워를 세게 하는 기술을 선풍기에다가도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걸 하시더라고. 네, 선풍기 이렇게 티비 홈쇼핑에서 하시더라고. 저는 하나 이렇게 이거를 어, 처음에는 내가 지켜봤는 게 어이가 없었던 게, 처음에는 제가 어떤 기술을 얘기했었냐면 비행체 같은데 비행체 같은데 이렇게 프로펠러 돌아가잖아요. 그럼 이제 어, 돌아가면 여기다가 어, 작은 그 작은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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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프로펠러 하나를 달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이것이 어, 비행체가 이렇게 돌아갈 때 양력을 많이 일으켜줍니다. 이 양력을, 이게 무슨 말인지 비행체를 많은 무게를 들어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양력을 이렇게, 이렇게 뭐 드론 같은 데다 뭐 이렇게 하면 이런 것을 얘기를 했고, 선풍기 프로펠러에도 이렇게 이렇게 작은 이렇게 날개 구조를 하나 이렇게 달아주면은 뭐 비행체 항공기다 그러면 이렇게 보통 윙이 양쪽 윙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도 작은 프로 작은 이렇게 날개를 덧붙여 주는 거예요. 항공기 동체다 그러면 동체에다가 가령 동체에다가도 이렇게 작은 프로펠러를 달아주는 거예요. 원래는 항공기가 그럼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작은 어떤 그 날개 구조를 달아줘서 양력을 추가로 일으켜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윙에도 할 수 있겠죠. 오래 써도 부서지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속에서 이러실 수 있습니다. 어, 원래 이제 이 얘기를 했더니 그거를 티비 홈쇼핑에 나오시더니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한, 하나의 회전축에다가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다는 기술이 이제 안가 뭐 이렇게 좀 여기다 뒷부분에다가 다 이 엽을 날개를 많이 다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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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풍기가 나온 그건 제 기술입니다. 아마 제 기술을 갖다 서서히 점진적으로 하나의 회전축에 여러 개의 프로펠러를 어, 이렇게 돌리면 되게 경제적으로도 이거 파워가 세진다 그랬지. 드론 같은데 하나의 회전축에 여러 개의 프로펠러가 달려있으면 양력이 세진다는 거죠. 그래서 물건을 무거운 짐을 쉽게 들어올리거나 속도도 빨라지겠죠. 뒤로 내뿜는 구조가 된다면 어, 그와 같은 기술은 매우 중요한 기술로서 아마 이거를 아마 자기네들이 서서히 점진적으로 하려고 아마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제가 의심이 좀 드는데, 제 페이스북에 어떤 국정원, 행정안전부, 노동부, 어, 거기가 그 다음에 또 경찰청, 한국은행과 정부의 기관들이 굉장히 광고를 많이 내셨고요. 카이스트와 마이크로소프트, 뭐 삼성, 네이버, 그러니까 삼성은 아니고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하고 구글 같은 데도 광고를 내셨고, 옥션도, 그 다음에 저기 서울시, 인천시, 그 다음에 각 지방자치단체가 엄청 광고를 많이 하셨어요. 지적재산권협회도 하시고, 뭐 이렇게 주한미 대사관도 하시고, 미 주한미군 활동도 보도하고 이러셨는데, 한 개인의 페이스북에 국가의 기관이 이렇게까지 많이 광고한 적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왜 이렇게 광고하지 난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와이티엔의 제 기술이 쫙 왕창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플라스틱 창문, 기존 유리창에다 플라스틱 창을 붙여가지고 보석성 털리니까 플라스틱 창 붙여서 털리지 않게 하자. 아파트 유리창에도 하면 이게 단열이 좋다. 플라스틱 비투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 여러 겹으로 가준다. 얇게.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접합 구조를 나노 구조의 어떤 그 구멍을 내가지고 접합 구조를 가져주면 접합이 잘 된다는 기술. 이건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 이런 인조가죽 접합, 고무 접합, 모든 형태의 접합 구조, 플라스틱과 금속 접합에도 들어갑니다. 이런 접합 기술을 들어가시면 인조 피혁이라든지 뭐 샌드백 같은 거, 천 접합, 모든 형태의 접합 구조, 이 기술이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플라스틱 접합에도 이런 기술을 사용해서 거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내열성을 갖춰준다라고 했었어요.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유리 같은 데 제조할 때도 할 수 있어요. 추가적으로 그와 같이 하셔 내열성을 갖춘 유리가 되겠죠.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방범창을 갖다가 안쪽에다 만들어주자. 방범창 안쪽에 만들어주는 아이디어는 제 기술인데, 기존에 어떤 창문 구조가 이게 방범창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뜯어, 뜯어갖고 침입이 쉽고 유리창이 있으니까 지금 그 말고 아예 다 최외 보호로서 안쪽에다 그냥 방범창을 플라스틱 창으로 만들어주자. 그럼 단열도 되고 추위 같은데, 그래서 열고 닫고 이런 것이 가능하고요. 뭐 소음까지도 차폐가 되고, 그래서 이거를 방 안쪽, 아파트다, 그러면 이렇게 창문, 작은 창문이 있고 큰 베란다 창이 있고, 그래서 안쪽에다 달아주면 이게 단열이 좋다라는 거죠. 여름에 이렇게 냉방에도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고, 그래서 안쪽에다 뭐 여다지식, 뭐 레일식이든 여다지식이든 어떤 식으로든 플라스틱 창문을 만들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유리창으로 다 이렇게 내부안에서 단 방범창 만들기 힘들죠. 깨지니까. 그래서 이 플라스틱 창으로 안쪽에서 방범창을 만드는 기술 구조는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걸 하시더라고요. 이게 플라스틱 창을 기존에 유리창에다가 유리창을 덧붙이는 한, 그럼, 그럼 뭐하러 이렇게 침입이 쉬운데. <laughs> 그래서 그렇게 비상벨 시스템도 하시고 제 기술이라는 거죠. 모터 여기 하나의 회전축에 어떤 여러 개의 프로펠러 돌는 모터가 강해야 되겠죠. 그러면 그 전에 모터에 들어가는 전기선이 굵어야 되는 거죠. 전기선 아니 구리선이 굵은 거죠. 그래서 거기를 전기선 자체를 카패시터로 사용한다는 거죠. 전기를 축적하는 이 기술은 제 기술입니다. 또는 같은 두께라면 다른 데 한 개, 한 줄 들어가면 같은 두께의 구리선이라면 여기는 열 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를 강하게 끌어다 써도 타지, 타지 않는 구조를 만들 수 있어요. 이와 같은 이제 다른 부분과 차별된 전기선을 여기다가 모터 직전에 구현하시면, 아, 이렇게 전기를 축적하려고 해서 모터를 강하게 구동하기 위해서 하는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또는 여기 그 어떤 모터에 들어가기 직전에서는 어, 하나의 저기 전기선 안에 대중소, 어, 이렇게 구, 구리선을 틀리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네, 대중, 그럼 이렇게 주파수 방식으로 모터를 구동하는 전기선이 되는데요. 이와 같은 그 전선 구조는 전 세계 모든 전원 공급기에서 이와 같은 것을 하시면 파워풀하게 에이사 레이더에서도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보통 구동하기 위한 전기를 강하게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동적인 전기라고 저는 부르는데, 이거를 다시 정적인 전구로 바꾸려면, 그래서 하나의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이렇게 틀리게 만들어주던 것을 똑같은 굵기로 만들어주면 일반적인 전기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이와 같은 것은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낸 것으로서 전 세계에서 이걸 하시면 제 기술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아, 그 또 동축 케이블도 이렇게 전기 그 어떤 케이블 안에 그 또 구리선을 대중소 틀리게 만들어 주파수 방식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고요. 현재 동축 케이블보다 전기선은 두텁게 발열 때문에, 또 이렇게 통신선은 얇게라는 제 기술을 따라서 현재 동축 케이블보다 얇게 만들어, 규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얇게 만들어져서 동축 케이블 만드시면 같은 어떤 케이블 안에 에, 보다 회선을 많이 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광섬유선도 어, 하나의 더 신호를 증폭과 어떤 어, 이렇게 광섬유를 대중소 틀리게 만드는 기술이 들어가고요. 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광섬유선 안을 이렇게 석영실로 내심 구조를 가지고 그 안에서 안팎으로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코팅 구조를 가져주고요. 전선 피복에도 이 같은 기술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그 같은 것도 안에다가 합성섬유 비투가 구십 퍼센트짜리 예, 거기를 내심 구조로 가지는 안과 합성섬유 이렇게 비투가 구십 퍼센트짜리 이렇게 나일론이 있어요. 그거 그거하고 아크릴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광섬유선으로 삼는 이런 기술 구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어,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그 다음 탄소 섬유를 만들 때 기존에 아크릴 기반으로 만들지 말고 합성섬유 이렇게 섬유, 나일론 기반으로 탄소 섬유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중요한, 중요한 가치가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스판덱스라든지 이런 그 모든 합성섬유 실, 합성섬유 실과 모든 실 구조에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러면 제품이 틀려져요. 여기 페인팅, 거기 염료 부분에도 이것이 들어갈 수 있는데요. 미술 물감과 모든 산업용 페인트, 염료 부분, 엔진 오일과 윤활유 이런데, 오일 스테인 이런 데도 들어갈 수 있어요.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 엔진 코팅제 이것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 기타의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면 제품 자체가 틀려집니다. 모든 천에도 그렇고요. 이와 같은 기술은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수소, 어, 수소 탱크, 어, 가스관에도, 금속 부분에도, 어, 고무 제품, 플라스틱 제품, 금속 부분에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 제품 자체가 틀리고요. 페인트 부분, 그래서 페인팅 하잖아요. 그 페인트 부분에도 그걸 넣을 수 있습니다. 제품 자체가 틀려집니다. 엔진 만들 때도 그렇고 자동차 부품, 배 부품, 선박 부품, 항공기 부품, 모든 부품 구조, 모든 기계에도 이걸 넣어서 제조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게 모터에 들어가기 직전에서는 굵게 만들거나 어떤 같은 굵기라면 여러 개를 들어가주는, 이렇게 한 개의 굵기다, 동일한 두께의 구리선이다 그러면 한 저쪽에는 다섯 개 들어가, 이건 열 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구조, 모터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래서 이렇게 전기선 안의 구리선을 어, 전기를 축적하는 capacitor로 삼아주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어, 전기선 안에 구리선, 모터의 직전에 들어간 선을 대중소, 어, 굵기가 구리선을 틀리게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구동하게 하기 위해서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거기다 모터에 감기는 구리선도 대중소 틀리게 감아가지고 영구자석도 하나의 큰 덩어리가 아니라 대중소 여러 겹으로 만들어준다는, 대중소라는 저 좋겠죠. 그리고 파워가 다 세집니다. 회전축에는 이렇게 대난 매듭구조, 마듭구조 두터운 부분이나 bending 구조를 넣어줘서 파워를 증진시켜줍니다. 이와 같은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을 쓰시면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전기를 생산할 때도 자동차 회전축에다 그러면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잔뜩 감아놓고 영구자석을 두, 두께가 틀린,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두께가 틀린 영구자석 여러 겹으로 만들어주면 다른 방식에 비해 전기를 많이 생산합니다. 자동차 송전선로는 어, 전기선 안에 구리선이 대중소 틀리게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 그 자동차 안에 제너레이터라든지 모든 발전기 구조에도 아까처럼 동일한 모터에 들어가는 기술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 구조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자동차를 달리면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풍력발전, 자동차에다가 풍력발전기를 달아서 전기를 생산한다는 거죠. 이와 같은 동일한 방식으로 서로 두께가 틀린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고 회전축에 예, 영구자석을 어, 두께가 틀린 영구자석을 감아놓습니다. 서로 어, 그 순서를 안에가 이렇게 회전축에 영구자석이 달려있고 밖에는 어, 그 전기선이 있어도 제 기술은 똑같습니다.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잔뜩 감아 놓는다. 그 다음에 모터에 들어가는 직전의 선을 이런 식으로 일정 부분을 두텁게 만들어 갖고 들어가고, 이게 반도체에도 쓰리디 반도체에도 들어가는데 구리선 안에 이게, 이게, 이게 두텁게 전 구리선 자체를 capacitor로 만들, 이게 이제 capacitor가 되는 거예요. 반도체에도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게 쓰시면 대기술이 되겠습니다. 네모나도 되고 어떻게 세모나도 되나 모양은 구리선을 두텁게 만들어 전기를 축적하는 capacitor 기술입니다. 이것을 모터에 들어가기 직전에서는 이렇게 만들어 주거나 모터의 어떤 전기선 자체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통신선, 광섬유선도 이와 같이 만드시면 광을 증폭하는 구조로 들어가는데요. 어, 동성, 그 동축 케이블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모든 구리 케이블, 구리, 구리 코일을 만드실 때 이와 같은 기술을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모든 금속 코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모터에 감기는 선도 이렇게 예, 서로 대남 매듭 구조 만들고 이제 두터운 부분을 가진 이런 전기선을, 이렇게 구리선을 통해서 뭐 감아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두께가 틀린 영구 자석들을 배치해서 감아주면 굉장히 파워가 세집니다.